사건과 일화를 따라 걷는 세계사산책 출발하겠습니다. 오늘은 인류의 역사상 가장 끔찍한 사건의 하나였던 중세 유럽의 흑사병 대유행, 즉 페스트 팬데믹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십사 세기의 페스트는 당시 유럽 인구의 약 육십 퍼센트 이상을 앗아가며 사회, 경제, 문화 전반에 걸쳐 엄청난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십사 세기의 페스트가 어떻게 퍼졌으며 당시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돌아보고자 합니다. 여러 가지 설이 있으나 중앙아시아 키르기스스탄의 이시쿨호수 주변에 서식하는 다람쥐나 비버 등의 설치류에게 잠복하고 있던 페스트균이 인간에게 옮겨졌다는 설이 가장 유력하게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간의 본격적인 발병은 천삼백사십칠 년 이탈리아 남부 시칠리아 섬에서 시작되었다는 것이 가장 믿을 만한 기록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고대 스웨덴의 무덤에서 페스트균이 발견된 점 등을 들어 페스트가 유럽에서 시작되었을 수도 있다는 주장도 있다고 하지요. 사실 감염 경로를 명확하게 밝히는 것은 어려운 일이지만 인간 사회에서 대유행을 한 시기와 장소를 구분하는 것은 큰 이론이 없습니다. 십사 세기의 페스트 이전에도 페스트 팬데믹은 있었습니다. 이를 제일 차 페스트 팬데믹이라고 부르는데 오백사십일 년에서 오백사십이 년까지 비잔티움 제국, 사산 제국, 그리고 지중해 연안 전역에 걸쳐 발생하였습니다. 재유행이 칠백오십 년까지 진행되었으며 이 세기 후에 재발하여 모두 일억 이천만 명까지 사망에 이르렀다고 추정됩니다. 하지만 일 차 팬데믹보다는 약 육백 년 후에 재발한 이 차 페스트 팬데믹, 즉 십사 세기의 팬데믹이 인류의 대표적인 재난 가운데 하나로 꼽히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십사 세기의 팬데믹이 짧은 시간에 많은 희생자를 냈으며 인류에게 여러 가지 측면에서 많은 영향을 끼쳤기 때문일 것입니다. 천삼백사십팔 년 우크라이나 남쪽의 크림반도에서 검게 변한 시체를 만졌던 사람들이 같은 방식으로 죽었으며 살아남은 사람들이 페스트균을 가진 채 바다를 통해 유럽 전역으로 이동하여 이 엄청난 돌림병이 시작되었다는 사실이 정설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당시 유럽은 해상 또는 육로를 통한 무역상들의 왕래가 잦아 페스트균이 전파되기 쉬운 상태였지요. 그 증세는 이렇게 기록되었다고 합니다.
사십 도를 넘나드는 고열과 함께 갑자기 오한이 일어난다. 환자는 곧 의식을 잃거나 헛소리를 늘어놓으며 길면 이, 삼 일에서 짧게는 발병 스물네 시간 만에 숨을 거둔다. 시체에서 검은 반점이 발견된다.
당시의 의술과 과학으로는 발병의 이유도 치료법도 알 수 없었기에 그저 신이 내린 형벌로만 인식되었으며 신에게 용서를 비는 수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었습니다. 이 시기인 천삼백사십 년경의 유럽 인구는 약 칠천오백만 명이었는데 지중해에서 스칸디나비아까지 발병한 결과 이천만 내지 삼천만 명의 사람들이 한꺼번에 목숨을 잃은 것으로 추정됩니다. 당시 유럽 인구의 삼십 퍼센트 이상이 희생된 것이죠. 폐에 균이 침투하여 발병하는 페스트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위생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했습니다. 하지만 중세시대 유럽의 도시는 상하수도 시설이 제대로 갖춰지지 않아 매우 불결했으며 밀집되어 형성된 도시의 빈민가는 공중위생이라는 개념이 아예 없었습니다. 또 목욕을 하면 모공이 열려 역병에 쉽게 감염된다는 잘못된 상식이 널리 퍼져 있었지요. 로마의 찬란한 목욕 문화가 중세 유럽에서 딱 끊긴 이유가 바로 이런 잘못된 믿음이라고 할 정도로 유럽인들은 목욕을 기피했다고 합니다. 페스트가 공기를 통해 감염된다고 생각한 유럽인들은 향수를 뿌리고 향초 오일을 바른 손수건으로 입을 가리고 다녔지만 당연히 아무런 효과가 없었지요. 검은 옷과 장화와 장갑으로 몸을 가리고 까마귀 마스크를 쓰고 다녔던 의사들도 페스트를 피해가지는 못했지요. 설상가상으로 우후죽순 늘어나는 시신을 처리하기 어려워 시신을 길거리에 쌓아두는 바람에 균은 더욱 확산되었습니다. 그래서 환자가 발생하면 문을 걸어닫고 산채로 불에 태워버리는 잔인하지만 나름대로 효과가 있는 예방법이 등장하기도 했던 것입니다. 극한의 공포 속에서 유럽인들은 공황 상태로 내몰렸습니다. 페스트의 여파로 잉글랜드와 프랑스 사이의 백년 전쟁도 중단될 지경이었지요. 다행스럽게도 십사 세기의 페스트는 천삼백사십팔 년 무렵부터 차츰 기세가 꺾이기 시작했습니다. 몇몇 도시에서 발생한 대화재로 인해 불탄 도시 위에 새로이 도시가 건축되면서 하수구 등 도시 기반 시설과 위생시설이 정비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미 유럽의 인구는 크게 줄어든 상태였지요. 삼백 년이 지난 뒤에야 원래 유럽의 인구를 회복했다는 기록이 있을 정도로 십사 세기 페스트의 위력은 대단했던 것입니다. 페스트가 휩쓸고 간 유럽은 처참하게 변했습니다. 인구가 급격하게 줄면서 중세 유럽을 지탱하던 장원제도와 봉건제도가 무너졌고 경제체제도 일대의 변혁을 맞게 된 것이었죠. 땅을 경작하고 곡식을 수확할 농민을 구하기 위해 영주들은 전보다 두세 배 비싼 임금을 지불해야 했습니다. 이로써 중세 유럽의 봉건 질서는 토대부터 동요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한편 페스트의 창궐로 교황청의 추기경들도 절반 이상 사망했으며 교회의 위상은 더욱 낮아졌습니다. 말단 성직자들이 시체를 매장하고 환자를 돌보는데 헌신하는 사이에 고위 성직자들은 교구민을 버리고 시골로 달아나는 사례도 많았다고 합니다. 숨진 성직자를 대신해 새로 성직자가 된 사람 중 일부는 교구민을 수탈하는 데만 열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염세주의에 물든 중세 유럽인들은 점차 종교의 환멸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페스트가 악마의 소행이라는 루머가 퍼지면서 사람들은 희생양을 찾아내어 학살하는 것을 유일한 해결책으로 선택하기 시작했습니다. 신의 분노를 가라앉히기 위해 악마를 잡아야 한다는 것이었지요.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한 유태인이 대표적인 표적이자 희생양이 되었습니다. 많은 유태인이 고문을 못 이기고 우물에 독약을 풀었다는 거짓 자백을 했으며 그 대가로 생매장되거나 산채로 화형당하는 끔찍한 고통을 겪었습니다. 십사 세기 페스트는 천칠백 년대까지 백여 차례에 걸쳐 각국에서 재발했지만 이전만큼은 위세를 떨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러시아의 경우는 달랐지요. 천칠백칠십 년 말부터 모스크바에 페스트가 다시 창궐하기 시작하자 정부는 검역을 강제하고 오염된 사유재산들을 불태우며 공중목욕탕을 폐쇄하는 등의 조치를 시민들의 합의 없이 밀어붙였습니다. 그 결과 시민들 사이에 공포와 분노의 분위기가 조성되었으며 상점, 관청들이 모두 문을 닫아 도시의 경제는 마비되었습니다. 그리고 식량 부족이 뒤따르면서 모스크바 주민의 대다수는 생존의 위협을 느끼게 되었지요. 귀족이나 부유한 시민들은 이미 페스트가 창궐하기 시작할 때부터 도시를 빠져나간 뒤였습니다. 천칠백칠십일 년 구월 십육일 분노한 군중들은 수도원을 파괴하고 크레믈린으로 향해 차르의 군대와 맞서게 되었습니다. 군대는 사격으로 간신히 군중을 해산시키고 폭동을 진압했지만 이후 정부는 사유재산을 불태우는 것을 중단하고 공중목욕탕을 재개장하였으며 식량 배급을 늘리면서 민심을 달랬습니다. 날씨가 추워지자 페스트는 잦아들었지만 이 유행으로 모스크바 일대에서 이십만 명 이상이 사망했다고 합니다. 이것으로 상황이 끝난 것은 아니었습니다. 천팔백오십오 년 중국 운남성에서 제삼 차 페스트 팬데믹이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이 페스트는 곧 모든 대륙으로 확산되었으며 인도와 중국 두 나라에서만 천이백만 명 이상이 사망한 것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세계보건기구는 페스트 사망자가 연간 이백 명 이하로 떨어진 천구백오십구 년까지 제삼 차 페스트 팬데믹이 계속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 삼 차 팬데믹 상황에서 중국과 인도의 농민들은 많은 수의 쥐 시체가 발견된 이후 곧 페스트 발생이 뒤따랐다고 증언했습니다. 그리고 중국에서 연구하던 프랑스 학자 폴루이 시몬드가 천팔백구십팔 년 쥐벼룩이 병의 감염 매개체라는 사실을 확인했지요. 이렇게 해서 동양 쥐벼룩이 주로 병원체를 보유하고 있으며 이 벼룩이 쥐를 감염시킨다는 사실이 밝혀진 것입니다.
이렇게 감염된 쥐를 흡혈한 벼룩이 인간을 흡혈했을 경우 페스트가 발생한다는 것이었지요. 한편 최근에는 유전자 분석 결과 중국에서 발병한 페스트균이 실크로드를 따라 유럽으로 유입되었다는 실증적인 가설이 등장한 바 있었으나 이천이십 년의 코로나 팬데믹의 발원지로 세계인의 눈총을 받던 중국으로서는 믿고 싶지 않은 연구 결과였을 것입니다. 페스트는 오늘날에도 세계 각지에서 풍토병으로 위세를 떨치고 있습니다. 이천칠 년 유월 현재 페스트는 콜레라, 황열병과 함께 세계보건기구에서 집중적으로 감시하는 검역전염병으로 그 위세를 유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끔찍한 전염병은 많은 생명을 앗아갔지만 인류는 이를 통해 많은 교훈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교훈을 바탕으로 질병의 고통이 없는 미래를 만들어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